그거 그걸 그게 때문에 좋긴 좋은데. 특혜 누리지 말고.
누가
그래서 바로 내려가니까 저 대지 시련 한번 클릭하면 안 내려가거든요. 그죠? 네.
아, 진짜 안 뜨지. 뭐 어떤 걸?
어 모르셨어요?
뭘?
그러니까 처음 들어가면 스킵 안 떠서 쭉 내려가잖아요.
어. 안 내려가네.
저 대, 예, 대지시전 누르, 눌러주면 처음에 딱 멈춰요. 그러면 저거, 예. 한 명이 그건 모르겠어요.
아니, 각자 눌러야지.
자, 자 눌러야지. 아, 세리는 저거 눌러놓고 하면 좋네.
근데 저걸 빨리 눌러야 돼.
아니, 이거, 이거 여기 진행할 때도 저거를 눌러놓으면은 세리는 쟤한테 안 달려가니까.
그죠? 안, 안전.
그치, 그거 그렇게 해야지.
안전하죠.
음.
그건.
음. 그니까요. 이번, 이번 길드전 라스 역할이 진짜 잘해준 것 같아요, 다들.
이게 돌이 어떨 때는 동시에 굴러오고 어떨 때는 시간차로 굴러오고.
얼마나. 아, 아, 일렬로 굴렀다가 나중에는 교차로 굴러오잖아.
막 교차로 어, 어떨 때는 이게 동시에 떠, 떨어져서 오는 게 아니고 하나 떨어지고 하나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오더라고요.
음. 그래가지고 막으면 튕기고 저들끼리 쿠션 쿠션 역할하고.
아, 오르타, 이거 방어력을 잠재 그랑주얼로, 아니, 광희를 뚫어줘야, 뚫어야 돼?
어, 잘 나온다, 되게.
오르타는 굳이 뚫을 필요 없죠.
아, 그러면 다 했어. 오르타 거는.
다른 거 줘요, 광희는.
어렵잖아. 그냥 그 정도면 키워놔. 주 캐릭이 아니잖아 나.
나 오르타, 왜 오르타 나 주캐릭이야?
아, 그럼 그럼 강의 넣어야지.
결장, 오르, 형님이 결장에서 오르타를 계속 넣어갖고 하려면은 찍어주고, 아니면은 굳이 찍을 필요 없죠.
이제 펴라.
어, 또 많이 뜬다.
째라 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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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 어, 어, 브루니 역시 역시 젊은 피. 음, 이십 대 젊은 피를 보여주네.
아, 진짜 잘하시는데요, 근데?
음, 뭐하노 씨, 짱구 씨.
아.
너무 빨리 나갔어, 앞으로.
응, 짱구 뭐해? 나이도
저 루린 형이랑 별로 차, 차 안 날걸요?
오, 쫄 잡아주기. 아, 센스 좋아 좋아.
음.
이렇게 팀플 해줘야지.
역시 이십 대가 잘해요.
야, 형, 내가 삼십 대까지만 해도 잘했었는데.
야, 나도 잘해. 야, 그 분노 사시미 형도 잘해. 오십 대인데. <laughs> 안다. 똥구멍 쑤시는 거 보았다. <laughs> 릴라스 하고 싶지 갑자기. <laughs> 근딜이지. 오르타는 마법 그거지. 원딜이지. 어둠 속성?
아니, 그것도 있잖아.
어?
제르카.
왜
어.
아공. 네.
그거지. 그 석고마 또.
어, 한번 주겠다. 오!
버니가 예.
와. 아, 진짜 천재다, 천재.
<laughs> <laughs> 야, 그
어.
와이파이가 왜 이렇게 <laughs> 미치겠.
썼어, 아까.
음.
와이파이가 끊겼으면 밖으로 나간 거 아니야?
아, 어, 시간이 애매해서 그냥, 그냥 가는 게 나아.
아예?
어, 그냥 가. 어. 그래.
그래. 그 지금 사천만 원, 어우, 오천만 뺐네.
그래도 오천만 이상을 뺏으니까 잘해.
그래도 야, 이, 이, 이 우리 이렇게 뻐럭나도 오천만이네, 기본. <laughs> 응.
아, 옛날에 처음에 길전 처음 와갖고 들어갔을 때 했을 때랑 완전 다르다.
그래, 라스 잘했지. 어, 나이스.
어우.
고생했.